이번 주 나는 솔로에서 정숙이랑 영철이의 케미가 엄청 뭐 폭발했었죠. 근데 결혼 커플 스포가 떴는데 이건 뭐 빼박이야. 그동안 뭐 결혼 커플이 뭐 영호 영숙이다, 뭐 상철이 영자다, 뭐 온갖 얘기가 있었죠. 그렇게 썰이 많더니 결국에는 정숙이랑 영철이로 밝혀졌어요. 보통 결혼 커플 뭐 이런 거 뭐 웨딩 사진 딱 뜨면은 초반에 밝혀지는데 이번에 진짜 맞추기 힘들더라고. 응? 정숙이랑 영철이가 이번 주 뭐 방송에서 데이트 나가기 전까지는 전혀 뭐 대화하는 장면도 안 나왔었죠. 랜덤 데이트 나가기 전까지는 진짜 랜덤 데이트가 엮어준 거 맞더라고. 그래서 왜 결혼 커플이냐, 왜 스포 뭐 이렇게 스포가 된 거냐, 딱 보면은 뭐 영철이랑 정숙이 얘네 둘이 전부터 무슨 같이 택시 타고 어딘가 가는 사진도 막 올리고 그랬었죠. 그리고 둘이서 영혼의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오리가게, 여기 방문한 사진도 올리긴 했었는데 이게 뭐 심증만 있었지 물증이 없었거든. 근데 그 최근에 영철이가 자기 아버지 젊을 때 사진을 올렸었더라고요, 인스타에다가. 근데 방송에 공개됐던 신랑 아버지 사진이랑 똑같아. 완전 도플갱어잖아. 이거 같은 사람이지 뭐 이거는. 그리고 정숙이 어머니 사진이랑 그 뭐 정숙이 어머니는 뭐 젊을 때 사진을 뭐 정숙이가 공개한 건 아닌데 최근 사진이랑 신부 어머니 사진 똑같이 생겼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정숙이 그 팔에 점이 있더만, 팔에 점이 있는데 그 신부 팔에 공개된 그 신부 팔에도 점이 있더라고. 같은 부위에 오른쪽 팔에 점이 있더만 다른 여자 출연자들은 팔 사진 봐도 다 점 하나도 없더라고. 그 네티즌 수사대가 정확하게 찾아냈더만. 그러니까 뭐 이 정도면 빼박이지 뭐, 빼박. 얘네 둘이 뭐 그 안에서 뭐 지난주에 뭐 랜덤 데이트 때 케미는 좋았는데 최종 커플이 안 됐다 그러더라고. 그리고 밖에 나가서 알아보다가 사귄 거라고 하더만. 그러니까 한마디로 연상만은 절대 싫다던 영철이, 다른 애들은 다 연상 좋다 그랬는데 얘는 연상 싫다 그랬었죠. 연상 절대 싫다던 영철이가 3살 연상의 누나랑 결혼하게 되는 거지 마. 그리고 집안일 잘하시냐고 물어보던 정숙이한테 하필이면 집안일 제일 안 하는 영철이랑 결혼하게 된 거고. 그리고 뭐 영철이에 대해서 뭐 이것저것 뭐 사진들이 많이 올라오더라고. 영철이 뭐 졸업식 사진 뭐 이렇게 해서 올라오는데 얘는 용인대 중퇴했다 그러지 않았나? 근데 한양대 무슨 졸업식 같은 사진을 올렸더라고. 근데 웃긴 거는 뒤에 보면 한양대 입학식 날이에요. 한양대 입학식 날 학사모를 쓰는 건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. 뭐 사회교육원인가? 뭐 그런 썰이 많더라고. 근데 뭐 영철이가 뭐 방송에서 자기가 뭐 한양대 나왔다 뭐 이런 얘기 아예 안 했죠. 그냥 용인대 중퇴라는 걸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 봐서 뭐 논란거리도 아니야. 이거는 뭐 자기가 한양대라고 뭐 얘기도 안 했는데 뭐. 그냥 궁금하더라고. 도대체 입학식 날 학사모는 왜 쓴 건가. 그리고 영철이는 명품 안 좋아한다더니 몽클레어 패딩에 루이비통 스니커즈 신고 다니고 구찌 가방에 루이비통 벨트에 이건 뭐 동대문 노란 천막에서 산 건가? 짝퉁 아닐 거 아니야 이거. 거의 명품 중독자 수준이더만. 그러면서 뭐 명품 샤넬백 하나 들고 다닌다고 뭐라 그러고 앉아있어. 정작 딴 애는 다 빌려온 건데. 언행 불일치 끝판왕이야 얘도. 노란 천막에서 산 거면 내가 인정해줄게. 그러니까 정숙이는 친구들이 영철이 같은 애들 퇴치하라고 샤넬백까지 빌려줬더니 결국에 영철이를 감아가지고 결혼을 해버리네. 참 지팔직권이지 마. 아무튼 뭐 둘이 뭐 케미는 잘 맞더만. 둘이 죽은 잘 맞더만. 둘이 잘만 살면 됐지 마. 그래서 뭐 이번 주 영철이랑 전원책의 데이트, 이거 한번 보면은 뭐 영철이는 자기는 신혼여행을 제주도로 갈 거라고. 자기는 제주도도 안 가봤다고. 사실 평생 내륙을 떠나본 적이 없다고, 비행기를 타본 적이 없다고 하더만. 그래서 정숙이가 아내가 발리 가자면 어떡할 거냐고. 그러니까 가죠 이러더라고. 근데 난 얘네 신혼여행 어디로 가는지 그게 제일 궁금하더라고. 발리로 갈지 제주도로 갈지 존나 궁금하더만. 뭐 영철이가 뭐 그래도 흔쾌히는 못 가도 기분 나쁘게는 가겠다고 뭐 그런 식으로 대답을 하더라고. 발리 가겠다는 거지 뭐 기분 나쁘게. 그래서 뭐 영철이가 자기는 게임도 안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정숙이는 자기도 뭐 커피, 술, 담배, 문신 다 하나도 없다고 자랑스럽게 얘기하더만. 그리고 뭐 영철이가 그놈의 샤넬백 얘기를 또 했었죠. 그랬더니 정숙이는 나 지금 이 백 이거 지인이 빌려준 거라고. 지인이 나를 그렇게 챙겨주는 마음이 고마워서 들고 나온 거라고. 그렇게 얘기를 하더만 그 얘기에 또 영철이는 정숙이한테 그 호감을 보이고 그게 좋게 보인다고 막 그러고 있더라가. 그래놓고 자기는 몽클레어 패딩에다가 온갖 명품 다 치장하고 다니고 있어? 응? 어쨌든 뭐 영철이는 자신의 그 태도가 너무 오만했던 것 같다고 사과를 하더라고요. 그래도 얘 또 사과는 또 존나 빨리 해.
그러더라고. 그래서 뭐 정숙이는 영철이가 보수적인 자기의 아버지를 너무 닮아가지고 오버랩이 된다고. 그래서 영철이가 더 이해가 간다고 얘기를 하더만. 뭐 랜덤 데이트가 잘 이어졌어 얘네들은. 그러고 나서 둘이 분식집 가서 데이트도 했죠. 우리가 10,000원밖에 없다고, 처음 데이트하는데 지금 2,000원이 부족하다고 막 넉살 좋게 애누리하면서 막 굽신굽신 됐는데 한두 번 해본 스킬이 아니라니까. 음식 딱 나오니까 열심히 살겠습니다 막 이러더라고. 그래서 뭐 정숙이도 근데 그 모습을 좋게 봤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뭐 나도 이런 넉살이 뭐 안 좋게 보이진 않더라고. 뭐 식당 가서 종업원들이나 사장님들한테 갑질하는 뭐 인간들도 많은데 영철이가 그래도 서글서글 하더만. 서글서글하게 뭐 사장님한테도 2주 안에 다시 찾아오겠다고 하고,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예상외로 장인 장모한테는 또 잘하거든. 장인 장모한테는 서글서글하게 잘할 것 같아. 그리고 영철이는 정숙이가 계속 자기소개 때 집안일 잘하냐고 질문을 해가지고 연하남을 부려먹으려고 하는 줄 알았다고. 근데 칼질을 너무 잘하셔서 놀랐다고. 속으로 최고라고 생각했다고 얘기를 하더만. 그래서 뭐 정숙이는 자기 남편과 함께 이렇게 집안일을 해나가고 싶은 마음의 질문을 한 거지 그냥 부려먹으려고 질문한 거 아니라고 얘기를 하더만. 근데 정작 영철이는 뭐 집안일을 하나도 안 한다 그러죠. 여기 나와보니까 엄마한테 죄송하대. 자기는 진짜 집안일 손 하나 까딱 안 한대. 나가는 길에 쓰레기 버리는 것조차 안 한다 그러더만. 아니 집안에서 이따구로 하면서 집안일 잘하는 여자를 칼질 막 테스트하고 있던 거야? 양심 존나 없더라고 얘도. 그러니까 이거 진짜 가부장적인 게 아니라 후레자식이라니까 진짜. 지가 나가는 길에 안 버려주면은 지 엄마가 일부러 무거운 쓰레기 버리고 다시 나가야 되잖아. 추워 죽겠는데. 입 돌아가 진짜 요즘 날씨에 이렇게 뭐 쓰레기 버리고 나가면. 연세도 많으실 텐데. 뭐 이제 돌아가면 많이 돕겠다 그러는데 뭐 그건 모르겠어요. 근데 딱 이 정숙이 스타일을 보면은 절대 집안일 안 하는 거, 남편 집안일 안 하는 거 하나도 안 도와주는 꼴은 못 볼 스타일 같더라고. 그러니까 정숙이 같은 스타일이 영철이가 뭐 지금처럼 집안일 하나도 안 도와주면은 짤 없이 그냥 혼낼 스타일이야 누나가. 그러니까 영철이는 정숙이 같은 애 만나긴 해야 돼. 뭐 정숙이는 오늘 영철이와의 데이트가 여기 와서 한 데이트 중에 제일 재밌었다고, 호감이 커졌다고. 이미 이때 스파크가 튄 거지 마. 아무튼 결혼 커플은 정숙이랑 영철이로 거의 뭐 확정된 것 같은데, 영철이는 쌈배 좀 끊고, 1급 발암물질이야. 애도 5명씩 낳고 싶다면서 콘솔 박스에서 담배 나와가지고 운 좋다고 막 아이처럼 좋아하는데 존나 노답이더라고.
툭하면 뭐 자기는 담배 빼고 뭐 거의 다 안 한다고 보면 된대. 자기는 게임도 안 한대. 그냥 담배 끊고 게임을 하라고. 흡연은 질병이라니까 진짜. 1급 발암물질하고 있으면서 뭐 담배 빼고 다 하고 있다고, 담배 빼고 다 안 한다고 그러고 자랑하고 앉아있어. 지 애기들까지 간접 흡연시키고 있는데 그냥 혼자서 게임을 해 방구석에서. 아무튼 정숙이랑 영철이 둘이 결혼하는 게 확정인 것 같은데 뭐 예상외로 얘네 둘이 잘 살 것 같아. 성격이 딱 뭔가 잘 맞아 보여. 영철이 같은 꼰대는 그 누나한테 좀 잡혀 살아야 되긴 해. 아무튼 뭐 그래도 뭐 결혼 축하하고 둘이 뭐 백년해로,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백년해로 했으면 좋겠어요.